네, 게임에 대한 다양한 얘기를 해보는 디데이톡 시간입니다.
톡!
안녕하세요. 저는 포이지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게이머 비누입니다.
안녕하세요, 추봉입니다.
네, 오늘은 지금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도그마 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요. 아무래도 논란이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디데이톡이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해야죠.
그래서 가장 논란이 되는 중심에 있는 게 아무래도 전문가 평점이 높은 걸 보고 구매한 분들이 이 실제로 해봤을 때 이 마음에 안 드는 이 두 가지 갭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맨 처음에 전문가 평점이 뭐 오픈 크리틱이라든지 메타크리틱에서는 뭐 팔십구, 구십 점대 쭉 올라가다가
그렇죠.
어.
지금은 조금 내려와도 팔십육에서 구십 사이예요. 근데 유저 평점은 거의 한 육십 점대? 그리고 스팀 평가는 이제 복합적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왜 이렇게 전문가 평점하고 유저 평점이 차이가 나는지 요걸 한번 여러 가지 상황들을 나눠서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음.
아니, 저 전문가들은 뭘 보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풀 이렇게 흔들리는 거 보고 아, 점수 플러스 일 점 약간 이러는 것도 아니고.
<laughs> 뭔가 좀 이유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어.
유저 평점은 그래도 부정적에서 복합적까지는 올라왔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좀 나눠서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 가장 먼저 얘기해야 될 건 아무래도 최적화 이슈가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피씨로 해보셨는데 어땠어요?
이게 약간 저는 논란거리도 아니라고 보는 게 그냥 그 엉망이에요, 최적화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적어도 거기서 권장 사양이라고 말해준 사양에서는 내가 편하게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거기서 말한 권장 사양으로 딱 그 카운 그, 그 정도 선에서 게임을 플레이를 하면 어, 프레임 드랍이 엄청 심해요. 근데 실제로 되게 좋은 컴퓨터로 해도 엄청 자유롭게 플레이하기는 어려운 그런 환경인 거죠.
어.
그리고 서버적으로 그 제가 이번에 무슨 광고가 있어가지고 이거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도그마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다른 게임들이랑 비교 뭐가 차이가 나냐면 최소 프레임이 엄청 떨어져요.
아, 떨어지더라도.
그러니까 서, 그러니까 서버, 그러니까 적어도 안정적으로 낮으면 모르겠는데 이게 이렇게 높더라도 최소 프레임이 한 번씩 튀니까 그 화면상에서 봤을 때 좀 튀는 게 생기는 거죠.
네. 아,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이건 어쨌든 게임적인 어떤 문제이기 때문에 논란거리조차 아니다. 이건 잘못된 거고 고칠 방법을 지금이라도 어떻게 쉽지 않겠지만 찾아내야 하는 문제가 아닌가.
음.
저는 왜냐하면 솔직히 저는 게임 재밌었거든요.
어, 저도 재밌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영상에다가 이런 단점들이 이만큼 있고요. 근데 전 재미는 있더라고요. 이렇게 했거든. 근데 댓글에 내 욕을 엄청 하는 거야. 이게 재밌냐면서.
네, 맞아요.
근데 그 정도로 화가 난 거잖아요. 사실 나한테 화가 났다기보다 넌 재밌으면 안 돼 라고 말할 정도로 이 게임이 싫어진 거잖아.
음.
그러니까 그 난 주 원인이 최적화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러니까 저는 사실 플스로 해서 최적화 부분을 크게 못 느꼈었어요. 근데 제 방송에 와서 얘기하시는 거나 아니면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댓글에 굉장히 피씨로 하셨던 분들은 많이 어렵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음,
근데 잘 돌아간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기는 한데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상향이 꽤 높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얘기하신 것처럼 권장사항을 맞췄음에도 불구하고 프레임 방어도 안 되고 실제 그래픽도 내가 원하는 수준이 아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음, 추봉님 어땠어요?
음, 음, 그쵸, 그쵸. 음. 오.
저 초중반에 이제 전투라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편했어요. 근데 어느 부분에서 딱 문제가 생겼냐면 마을에 딱 들어가니까, 대도시
아, 대도시.
음.
들어가니까 갑자기 화면을 돌리는데 뭔가 찌직찌직거려서 어?
어, 어, 맞아, 맞아.
그 부분에서 설정을 한참 만졌어요.
아, 그 정도였어요?
네.
대도시가 좀 답이 없어요.
시청하는 분들도 어? 갑자기 화면이 좀 이상하다.
어.
그래서 내 그래픽 낮냐? 해가지고 어? 그래픽 거의 최상으로 쓰고 있긴 한데 해가지고 막 설정을
다시 낮추고 막 해봤는데도.
음,
낮추고 뭐 해도 아무리 해도 안 돼요. 그냥 마을에서는 일단 방어가
음,
음.
안 돼요. 다만 아직 후반부에 용과의 드래곤과의 전투는 아직 안 해봤지만 아직 중반부까지 작은 드래곤까지의 전투까지는 그때까지는 괜찮았어요. 근데
음,
음.
대도시에 가니까 마을만 가면 불편해져요.
아, 이게 확실히 플스랑 피씨랑 갭이 꽤 큰가 보네요. 그러니까 플스는 언제 문제가 됐었냐면은 마을에서는 생각보다 너무 깔끔하게 돌아갔었고, 내 데리고 다니는 폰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쓰는 거라든지 마법 효과가 앞에서 막 갑자기 터질 때 있잖아요. 내가 이제 물리 이런 거 할 땐 괜찮은데 앞에서 막 얼음이 파파박 터지고 전기가 파파박 터지면 그때 약간 이렇게 띡띡띡 이런 느낌이 살짝 있더라고요.
음, 음. 어, 네. 어,
아, 어, 플스는 프레임이 혹시 삼십 프레임 고정이라서 그런 거 맞죠?
네, 그, 그러니까 프레임이 낮기도 하고 제가 볼 땐 최적화 부분도 아무래도 콘솔 쪽에 조금 더 신경을 쓰고 피씨 쪽에는 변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돌아가는 데는 괜찮았어요.
아, 콘솔은 꽤 괜찮았군요.
그래서
음, 대도시에서도?
네, 대도시에서도 렉이 걸리는 느낌은 거의 없었어요.
아, 그러면은 피씨가 뭔가 그 최적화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나 보다.
오.
그러니까 프레임에 예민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제 풀, 플스를 선택하지 못하는 상황이긴 했는데, 그런 프레임 부분을 떠나서 최적화로만 따지면 오히려 최적화는 콘솔 쪽이 더 잘 되긴 했나 봐요.
음, 그럼 차라리 콘솔을 선택했어야 하는 거네. 어떻게 보면 게임 사양만 보면 삼십 프레임 선택이 옳았던 거네요, 그러면.
<laughs> 근데 그래픽이 너무 차이나요.
아, 그래요?
보니까 제가 보는 그래픽이랑, 그러니까 실제로 제 방송을 버-, 봤던 분들은 제가 보는 그래픽보다 좀 안 좋은 걸 보세요.
아.
아무래도 캡처보드를 거치다 보니까.
음, 그쵸, 그쵸, 그쵸. 어.
근데 제가 실제로 내가 보는 그래픽보다 다른 사람의 피씨 그래픽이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픽적인 차이는 피씨가 훨씬 더 좋은 건 맞는데, 그거를 유지하기 위한 뭐 프레임 방어라든지 최적화 부분은 그냥 이거는 뭐, 뭐 쉴드고 뭐고 그냥 욕을 먹어야 되는 부분인 거고, 나중에 뭐 패치 관련 내용이 있다고 하니까 좀 기다려 보셔 본 후에 스팀에서도 이제 진짜 제대로 돌아가는지 한번 보고 나서 다시 또 평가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근데 제 생각엔 이게 좀 일부분인 것 같아요. 사실 그것보다도 더 불편한 점들이 많아서 이 부분이 더 부각된 게 아닌가 생각이 좀
음.
음.
들거든요.
그래서 사실 최적화 부분도 문제기는 한데 얘기한 것처럼 게임 자체가 불친절하긴 해요.
아, 그죠, 맞아요.
예. 불친절함하고 불편함, 이게 또 약간 같이 가는 것 같지만 약간 다른 부분이 있는데, 이 게임은 약간 불편함이 더 커요.
음, 맞아요.
의도된 불편함, 그러니까 일부러 우리를 불편하게 만든 게 이 게임의 정체성이라고 하지만 그걸 견디기에도 사실 좀 불편한 부분들이 꽤 있었어요.
그렇죠.
어떤 부분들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가 문제였냐면, 원할 때는 불편한 이동 동선, 세이브 파일 한 개 괜찮다고 생각해요.
음. 아.
왜냐하면 이게 예술적으로 받아들이면 상관없어요. 뭐가 문제였냐면 이거를 전 나, 몰라 나중에 알았는데 그 유료로 팔았대요.
나도 나중에 알았어요.
어, 그러니까 어, 어, 어.
방송에서 얘기해 주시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게 예술성이 아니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얘네들이 만약에 유료 아이템을 안 팔고 그냥 세이브 파일 한 개, 이동 동선 한, 이동 동선 불편해.
음. 음.
그러면 상관없어요. one에선 왜냐면 내가 그렇게 했을 때 야, 고집 세다. 그래도 재밌으니까 <laughs> 한번 맞춰서 해볼게. 왜냐하면 실제로 전 그렇게 하면서 스토리를 보게 됐거든요.
맞아요. 예.
스토리 안 보는 사람이. 근데 이거를 유료로 판다는 얘기를 듣는 순간 어, 너무 속물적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음.
어.
예술적인 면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냥 남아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저는 이 이동 동선이 불편하고 세이브 파일의 한계고 요거 자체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입장이고, 그거를 이제 돈으로 파는 순간 이상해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비누님이 얘기하신 부분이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부분이기는 해요.
음.
저도 그렇게 느끼긴 했는데, 근데 약간 이게 또 재밌는 부분이 이 게임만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캡콤은 다른 게임에서도 유료 아이템을 굉장히 많이 팔아요.
음.
실제로 뭐 다른 액션 게임에서 거기서 사용하는 재화를 판다든지 거기서 쓰는 아이템을 판다든지, 캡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그냥 크게 느끼지 않고 이렇게 똑같이 한 걸 수도 있기는 한데, 아까 앞에서 나왔었던 최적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이 게임의 특성인 이 불편함이 함께 엮이면서 사실 이 게임의 정체성을 좀 의심하게 만드는 결과를 낳았거든요.
음. 음.
이거는 게임사가 좀 너무 가볍게 생각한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이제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되게 아 뭔가 일부러 너무 꼬아놓은 것 같아, 약간 불편해, 약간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드래곤즈 도그마 원 때는 그때 시대상의 분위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음,
음.
감성은 그렇게 월드를 돌아다니고 조금 탈 것 타고 좀 느리게 가더라도 다
맞아요. 옛날엔 그랬어.
맞다.
어,
이해해주는 약간 그런 분위기였다면 지금은 어? 마을과 마을? 마을과 마을에서는 당연히 이동이 있어야지, 약간 이런 분위기가 좀 더 강하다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맞아.
그래서 이, 요즘에는 사람들이 그렇게 막 복잡하게 만들고 불편하게 만드는 거를 좋아하지 않아요.
음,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이동에 있어서도 뭔가 좀 더 이거에 마을까지 한 번에 가는 거에서는 좀 편하게 해줄게, 약간 이런 식이라도 뭔가 하나 내줘야 되지 않았나, 약간 이런 생각이 좀
음.
음,
들었고, 그 다음에 퀘스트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진짜 너무 약간 불편했던 게, 이 퀘스트를 깨려면 퀘스트를 수락하고 다시 그 엔피씨한테 말을 걸어서 정보를 얻는다던가, 아니면 그 주변에 있는 그 노란색 원 안에 있는 모든 엔피씨한테 다 말을 걸어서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진행을 해야 돼요. 어, 저는 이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심지어 이제 세 명한테 말 걸어야 되는데 두 명은 찾았어요. 근데 한 명은 못 찾고서 그냥 다른 표시된 곳에 가니까 퀘스트가 안 깨져.
음, 음.
몰라. 그래서 다시 마을 오니까 엔피씨가 갑자기 친한 척 말 걸면서 야 저기 가면 있어
근데 나는, 음.
<laughs> 나중에 알려주긴 해.
해가지고, 예,
맞아, 맞아.
어,
아 그거 보고 갑자기 화가 확 나더라고요.
저는 이게 지금 이 게임에선 좀 확실히 불편하고 재미가 없다고 느끼는 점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난 전투를 더 즐기고 싶은데 여기에 너무 많은 시간을 쏟게 한다.
음,
그러니까 전투 한 사십, 이거 육십이면 이해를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 게임 전투 이십하고 나머지 다 엔피씨랑 놀고 있어요. 팔십을.
그러니까 그 뭔가 배분의 문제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아, 맞아.
그러니까 방금 얘기했던 이 퀘스트 부분이랑 비누님 얘기한 게 엮여서 어떤 부분이 문제였냐면 우리는 이 게임이 이런 게임인지 몰랐어요. 도그마 원도 사실 이거보다는 전투 비중이 훨씬 더 높았었고 도그마 투의 그런 여러 가지 트레일러 영상들을 보면 다 싸우고 있어요.
음, 음.
퀘스트하는 내용 거의 없다고.
그러니까 이게 트레일러 영상이 좀 문제야. 그러니까 거기서 다 전투만 강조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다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물론 우리는 해봤으니까 알고 있었지만 그게 조금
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 게임이 몬헌이나 아니면 뭐 엘든링 같은 게임으로 생각하고 오신 분들이 제가 볼 때 절반 이상이나 아니면
네. 음, 맞아요. 어,
어.
절반 가까이 됐었고, 근데 그 게임과는 전혀 결이 달랐었고, 근데 실제로 이 매력을 가져야 할 이 퀘스트가 너무 불편하니까 이 게임의 매력을 느끼기 전에 떨어져 나간 분들이 사실 너무 많아요.
진짜 맞아요. 음, 맞다.
그리고 이거는 뭐 이 게임을 좀 더 끝까지 길게 해본 분들은 알겠지만 이 게임의 재미는 후반에 다 몰려 있어요.
음, 바탈 이후부터 조금씩 재밌어지다가 터지잖아요.
아.
어.
바탈을 경계로 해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음,
어.
개인적으로는 약간 입이 쩍 벌어지는 장면이 하나 나오고요. <laughs> 그리고 나서 아, 이 게임이 이런 거였어 하면서 게임이 편해져요.
아, 저
아.
근데 그러니까 <laughs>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엔딩 아직 안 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위험해요.
어,
<laughs>
그래서 내가 얘기를 안 하지만
어, 나 왜 약간 민감했어.
네.
이게 어떤 느낌을 내가 받았냐면은 길게 가면은 마지막에 끝까지 간 사람들은 아, 그래도 할 만한 게임이네라는 평은 나올 거예요, 분명히.
음, 엔딩을 보면,
근데 그 원기옥을 너무 오래 모았어.
아, 앞에서,
그러니까 원기옥을 <laughs> 계속 모으니까 사람들이 기다리다 기다리다 다 떨어져 나간 거예요. 그러고 나서 엄청난 걸 딱 내놨지만 앞에 몇 명 없는 느낌이 살짝 있어요.
음,
그래서 진짜 이 앞에 부분이 좀 재밌으셨으면은 개인적으로는 조금, 조금만 더 참고 후반부까지 한번 가보셨으면은 이 게임의 진짜 재미를 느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어, 저는 근데 이 게임이 어쨌든 오픈 월드 게임이잖아요. 근데 이 게임을 하면서 좀 느꼈던 게, 아, 이런 게 진짜 오픈 월드 게임이구나. 이걸 하면서 약간 다른 얘기긴 하지만 디아블로포가 어, 이런 거에 되게 영향을 많이 받아서 이런 걸 좀
음.
음,
도입하고 싶었나 보구나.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 정도로, 아, 진짜 오픈 월드에 대한 어떤 희열?
음.
아니면 오픈 월드에 대한 생각? 이런 게 좀 되게 다져지는 그런 게임이었거든요.
음,
근데 불편함은 확실히 좀 있었고, 근데 그 불편함을 뛰어넘을 정도로 스토리가 좀 재밌더라고요.
어, 맞아요.
어,
예.
예. 근데 스토리를 진행하면서도 좀 느낀 게 one하고 비슷한 점이 되게 많다고 좀 느껴졌어요.
어, 거의 그냥 확장팩 느낌, 리메, 리마스터 느낌.
예. 아니, 그 맨 처음에 <laughs> 캐릭터 퀘스트 받는 거 있잖아요.
예, 진짜.
one에선 어떤 식이었냐면은 어, 너 용 토벌할 거야?
예.
너 용 토벌 능력을 검증하기 위해서 이 퀘스트 세 개 해. 약간 이러면서 쥐어줬다면
음, 맞아, 맞아.
음.
여기서는 어, 너 너 왕이야. 너 왕인데 너 왕 검증하려면은 이 퀘스트 세 개 해. 약간 이런 식으로 던져주는 게 어, one하고 되게 비슷하다는 느낌을 많이
음, 맞죠, 맞죠.
음.
음,
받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게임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 느낌을 다들 받으실 거예요. 이게 드래곤즈 도그마 원이랑 너무 비슷해요.
네.
실제로 스토리의 시작도 비슷하고 중간에 진행되는 과정도 너무 비슷하고 목적도 같아요.
맞아요.
내가 이제 각성자가 되고 드래곤이 나를 선택해서 내가 왜 각성자가 되었는가, 그래서 용을 찾아가서 그 이유를 찾아가는 과정이거든요.
네.
근데 이게 드래곤즈 도그마 원의 스토리예요.
똑같죠. 예.
예. 근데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그, 그, 그
아, 아 이것도 스폰가요 혹시?
아,
이유가 있어요.
어, 아, 저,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를, 아, 이게 실제로
갑자기 너무 궁금해졌는데?
어, 갑자기 해야겠다.
요새 너무, 너무 바빠가지고 못하고 있는데 가자마자 해야겠어요.
어, 해야겠다.
이걸 한번 겪고 나면은, 아, 아, 그러니까 생각은 있었구나. 그러니까 이 게임을 만든 사람이 뭔 생각을 했는지를 알겠어.
아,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원격을 너무 오래 모아서, 아, 이 맛을 결국은 못 보고 그거 됐구나. 그래.
아, 엔딩을 봐야 공감을 할 수 있게 되는군요.
중간까지만 넘어가도 좀 의미를 찾을 수 있어요.
아, 이해가 돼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아까 맨 처음에 우리가 얘기했었던 전문가 평점과 유저 평점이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 저는 그게 가장 큰 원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
아까 앞에서 말했던 최적화 부분도 당연히 전문가분들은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겠죠.
음,
그러면 이제 좋은 관련 여러 가지 환경에서 하니까 최적화 부분에 대한 그런 게 좀 없었을 거고, 그분들은 어찌됐든 게임을 잘하는 분들이니까 중간 이후 거의 엔딩까지 갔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러면 그때 가지는 경험은 제가 봐서는 진짜 팔십 점 이상은 무조건 줄 수 있어요.
맞네. 그러니까 평론가는 어차피 엔딩을 강제해서라도 봐야
아,
그렇죠.
되잖아.
예.
그러니까 그 맛을 끝까지 보는데 여기는 재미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임이잖아요.
요렇게 가다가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는 순간이 있어요.
아, 보통 여기에 있으니까 이제 또 낫다 이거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제가 최근에 이제 도그마 하면서 제가 했던 경험들이 있으니까 그런 팁 영상을 조금씩 이제 올리, 올리고 있는데, 그게 댓글로 이제 도그마 원을 오래 하셨던 분들이 더 좋은 팁을 주세요.
음, 음. 네.
근데 그 팁을 들어보면 우리가 처음에 겪었던 불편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아,
아까 말했던 이동 동선이라든지 퀘스트 관련 불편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해결이 불가능한 건 아니었어요.
네.
그러니까 정보가 있으면, 예를 들면 초반에 내가 가장 이동 동선이 불편한 이유는 돈이었기 때문이에요.
음, 네.
내한테 돈이 한 십만 골드나 이십만 골드가 있으면 그거 그냥 포탈 사갖고 점프해서 날아가면 되거든요. 그리고 그 비석을 내가 원하는 곳에 박아놓으면 이 여기서 저 끝까지 가래.
음,
야, 언제 걸어가? 이게 되지만 그냥 포탈로 띡띡 날아가면 아무 문제가 없는 일이란 말이에요. 사실 그런 부분들이 해결이 불가능한 건 아니었는데 몰라서 불편했고, 근데 거기다 유료 아이템을 떡하니 내놓으니까 뭐지?
음,
이렇게 싶었던 상황이 이어진 거죠.
음, 그렇죠.
어,
어, 지금
그래서 그 노가다 하는 방법은 뭔데요?
영상으로 올릴게요.
아, 좋습니다.
<laughs> 그게 몇 가지가 있는데 음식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폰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있긴 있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약간의 노가다는 필요하지만 걸어가는 것보다는 훨씬 편하다.
음.
그런 부분들이 몰랐는데 이- 준비되었긴 있었다. 그 정도는 한번 얘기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격 얘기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사실 구만 원짜리 패키지 게임이 기존에 뭐 없었던 건 아니겠지만 triple A 게임에서 이렇게 구만 원이 딱 등장한 거는 거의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렇죠. 많진 흔치는 않죠.
음. 그래서 구만 원이라는 가격의 값어치가 지금까지 해본 걸로는 어떻게 생각이 들어요?
저는 맨날 똑같은 얘기를 항상 하는데, 저는 원래 게임 시장의 게임 가격 자체가 너무 낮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입장이라 전
음,
음.
게임 가격이 구만 원인 것 자체가 그렇게 저는 막 뭔가 불만은 사실 없어요. 그 게임을 했을 때 저는 아트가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 게임의 뭔가 불편함이나 아직 엔딩을 안 봤지만 그 과정 속에서 얻는 전투의 재미나 이런 걸로도 저는 충분하다고 느꼈는데, 요새 또 이런 얘기하면 이것도 싫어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이, 어, 뭔지 알죠?
네.
아, 뭔지 알아요.
그래가지고 참 말하기가 좀 껄끄러운 면은 있어요. 근데 저는 솔직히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저는 뭐 가격은 괜찮았다고 생각해요.
아니, 내가
음,
예.
편하게 얘기해줄게. 아니, 게임 가격 싼 거예요. 아니, 국밥만 해도 오천 원에서 지금 국밥충들 다 박멸한 게 국밥 지금 만 천 원, 만 이천 원이에요. 막 싼 게 구천 원이야.
갈비탕, 갈비탕 만 구천 원이더라.
어? 그렇게 따지면 이거 반값 하면은 그때 시세상에 사만 오천 원인데 싼
<laughs>
네.
거예요.
근데 그때 시세 생각해보면 그때 제가 동키콩 그 신작을 예, 예, 슈퍼 패미콤으로 샀는데 생일 선물인데 할머니가 사주셨거든요.
아, 옛날에. 어, 맞아.
그 당시에 칠만 팔천 원이었어요.
네. 와.
그래서 참, 아, 할머니 감사합니다.
오. <laughs> 이제 와서 다시
야.
네.
<laughs> 감사 인사를.
아니, 그러니까, 아니, 지금 구만 원이면은 저는 이 게임이 절대 비싸다고 생각이 안 됩니다.
음,
그 게임이 좀 가격이 안 올라간 건 맞아, 그때에 비해서.
음,
예.
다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앞부분에서 이 의도된 불편함들 때문에 이제 뒷부분을 즐기지 못하고 아직 앞부분에서 너무
음, 맞아요.
음, 음,
예, 예.
불편하니까 그것 때문에 체감상 가격이 높다고 느끼는 거지, 사실 전 말씀 들어보면서 어?
음,
난 지금도 싸다고 느꼈는데 어, 뒷부분 빨리 즐겨보고 싶다. 전 이 생각이 조금 더 많이 들었거든요.
음. 난 근데 이게 패키지 가격은 항상 난 말하지만 비싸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그게 좀 빡쳐요. 그 one에서 가지고 있었던 그 예술성을 왜 그, 그 부분 유료화를 해가지고 그렇게 <laughs> 그림을 더럽게 만드는가 굳이.
음. 아니, 그것도 이- 뭐, 굳이 약간의 쉴드를 치자면 계속해서 구매가 되는 시스템은 아니에요.
예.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유료 아이템을 다 막 진짜 그걸로 해결할 거야 그러면 해결이 안 돼요. 어차피 인게임 내에서 해결해야 되고 극 초반에 아까 얘기했던 이동 관련 불편한 부분들을 약간 해결하는 정도?
음.
어, 말씀 중에 죄송한데 제가 유료템을 아직 잘 안 봤어요.
음.
그 침낭인가? 그거 하나만 봤었는데 추가적으로 뭐가 더 있나요?
음, 그러니까 그 비석을 세워놓은 곳으로 이동을 하려면 어떤 아이템, 포탈 같은 아이템을 써야 되잖아요.
예, 예.
그거도 유료 아이템으로 구매가 가능하고, 어, 내가
아, 그걸 팔아요?
음.
마을에서 마을로 이동할 때 이 비석이 없는 마을들이 있거든요. 그럼 거기다 비석을 내가 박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마을로 내가 포탈을 타고 한 번 이동할 수 있는데 이 비석도 하나 살 수 있어요.
어?
근데 전체 게임, 어, 입장이 달라지나요? <laughs> 전체 게임에서 쓸 수 있는 비석의 개수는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음.
아,
인게임 내에서 다 얻을 수 있지만 그걸 하나 미리 땡겨오는 정도의 의미라서
아. 뭔가 하나 더 추가되는 건 아니고
미리 땡겨오는
어,
땡겨오는
거구나.
초반에 불편하면 일단 요거 사서 해 라고 아마 내가 볼 땐 캡콤은 되게 단순하게 생각을 했는데 아, 앞에 이만큼의 불만이 있으니까 이것도 꼴 보기 싫어지는 거죠.
느낌이구나. 사실, 아, 그, 음. 그렇지, 그렇지. 그건 맞다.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 게임 패키지 가격 구만 원은 일단은 싼 가격은 아니에요.
그쵸.
근데 그게 어, 안 싼 이유는 다른 게임과 비교를 했기 때문이에요.
평균적으로 보면. 음.
우리가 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되느냐가 나는 이 게임의 가격을 결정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어저께까지 해서 제가 한 오십 시간 정도 즐겼는데,
와, 그거 엄청 많이 하셨네요.
와.
제가 최근에 즐겼던 게임 중에 어, 아니 하루에 이게 웃긴 게 방송을 한 열 시간 정도 하고 이제 밥 먹고 쉬는데 계속 생각이 나요.
사 일 만에?
이거 게임 해보신 분들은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어.
계속 생각이 나. 그래갖고 아 잠깐 가서 그것만 한번 확인할까? <laughs> 그리고 다시 하면 세 시간을 또 하고 있는 거야. 아 아니야 잠깐 자야 돼.
음.
그리고 다음날 방송을 열 시간 하고 또 밥 먹고 아 잠깐 아 그거 뭐였더라? 잠깐만 가서 확인할까? 그러고 또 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 게임의 매력은 분명히 있고, 제가 봤을 때 진짜 메인 퀘스트만 쭉 달리면은 한 이십에서 삼십 시간?
음.
아마 그러면은 끝까지 가지 않을까 싶어요. 가짜 엔딩 말고. 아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laughs> 근데 어찌됐든 쭉 가면 될 것 같은데 전체, <laughs> 전체 볼륨을 다 즐기면 제가 봐서는 오륙십 시간도 모질라요.
어, 어, 형.
왜냐면 직업이 지금 준비된 게 아홉 개인가요?
음. 많죠.
아홉 개인가 열 개인가 되는데, 아 열 개네요? 열 개인데 기본 직업도 저는 아직 다 못했고 지금 딱 직업 세 개 정도만 랭크 마스터를 거의 찍어가고 있거든요. 그럼 나머지 직업 남아져 있는 것도 충분히 매력이 있고, 그러면 플레이 시간만으로 따졌을 때는 가격의 값은 하는 게임은 맞아요. 근데 전제 조건은 최적화 부분 해결하고, 그 다음에 기타 불편한 부분들 조금 더 그 관련 정보가 나와서 사람들이 편하게 즐기면 아마 이런 논란도 조금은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저 궁금한 게 모드가 이런 게임 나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모드에 빠른 이동 같은 거 만들어서 그렇게 할 텐데 그러면 패키지 그, 그 이동 그 비석 같은 거를 사는 의미가 있나?
네. 없어요. 그러면 줄어들어요.
그럼 모드가 막 모드를 막아놨던 거나 뭐 이렇게 돼요 혹시?
어. 아니요, 아니요. 모드 지금 이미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불편하신 분들은 무게 제한 모드라든지 아니 기타 여러 가지 모드들 이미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불편한 분들은 스팀 버전을 하고 있다면 모드를 깔아서 하면 되는데, 그건 약간 게임 외적인 문제기는 하니까 게임 내에서 원래 해결되는 게 가장 정상적인 거고, 그게 불편하면 원래 이런 게임은 다 모드로 해결해요.
어. 그럼 훨씬 재밌겠다. 음. 아, 그쵸, 그쵸.
뭐 그래픽도 아마 나중에 훨씬 나아질 거고, 프레임도 훨씬 나아질 거고, 이동도 나아질 거고, 게임도 편해질 거고.
음. 음.
지금 레벨 구백구십구짜리가 돌아다녀요. <laughs> 못 봤는지 모르겠는데 스팀 버전에 폰을 이렇게 하려고 하면 폰에 이제 주인을 알아볼 수 있거든요.
네.
주인 딱 눌러보면 레벨이 구백구십구야.
어.
<laughs> 아, 이 사람은 그걸 모드를 썼구나. 그러니까 불편한 부분들을 모드로 해결할 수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게임이 문제가 없는 건 아니니까 어, 그런 방법도 있기는 있다.
음. 그렇죠.
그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 이 게임을 재밌게 즐기고 있는 분들한테도 한마디는 하고 싶어요. 왜냐면 생각보다 재밌게 즐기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공격받아요. 난 개인적으로 너무 안타깝게 생각해.
음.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재밌게 즐기는 분들은 계속 재밌게 즐기게 좀 놔두고 그분들끼리 서로 이렇게 정보도 하고 하면 되는데, 이 게임의 최적화나 여러 가지가 불만 있는 분들은 이분들이 조금 못마땅한가 봐요.
공격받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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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렇게 되면 이분들이 흔들리거든요. 근데 저는 재밌, 저, 저도 재밌게 즐기고 있고, 재밌게 즐기는 분들은 그냥 자유롭게 즐겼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최적화 부분이나 이런 불만들은 사실 유저들끼리 싸울 문제가 아니라 게임 사이에 얘기하거나 기타 그렇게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하고 싶고, 실제로 이 게임의 동접자를 보면 동접자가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음. 그치.
처음에
어, 지금 몇 명 정도죠?
어.
대- 지금 출시됐을 때가 이십만 전후였었고, 이게 금토일은 거의 이십만 이렇게 좀 유지되다가 지금 이제 평일이라서 살짝 떨어진 정도거든요.
오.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재밌게 즐기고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도 너무 어, 얘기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음. 어떻게 용기를 주시는군요.
예.
저는 근데 이게 뭐 여기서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비단 이 게임 문제가 아니라 지금 한국의 cancel culture 문화가 너무 심하고 그래서 그냥 게임 나 재미없으면 재미없고 그러면 되는데 어느 정도까지 이게 심하냐면 이 게임이 싫으니까 이 게임의 팁 영상에 가서 어 욕을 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아,
근데 다 이게 참 걱정이에요. 뭐 사람도 그렇고 문화도 그렇고 이 게임을 한다고 그 게임을 하는 사람을 욕한다?
음, 맞아요.
이런 것들이 좀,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이게 유저들끼리 싸워야 되는 문제인 건지 아니면 게임사가 문제에 있어서 게임사에 얘기해야 되는 건지는 서로 이렇게 좀 분명하게 선을 그어줬으면 좋겠어요.
음, 그쵸. 예. 그, 맞아요.
이거는 재밌게 즐기는 분과 재미없게 즐기는 분, 마음에 안 드는 분이 유저들끼리 싸울 문제는 아니에요.
음, 공감합니다.
예, 그 얘기도 그냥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드래곤즈 도그마 투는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게 즐겼고 아마 조금 더 영상이 올라가고 또 다른 게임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넘어갈 것 같은데, 어, 관련 내용이 또 추가로 올라올 것 같으니까 그런 내용도 같이 하면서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음.
괜찮습니다.
어, 저 하나 질문이요. 이거, 이 게임 다회차 해야 되나요? 아, 여기까지!
아, 그것
아,
<laughs>
아니, 한마디만, 한마디만 더 하면, 이게 다회차도 사람들이 정보가 많이 안 알려져 있는데 우리가 일 회차에서 강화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아, 그만 나. 네.
스킬 강화 뭐 이렇게 뭐 하는 부분들이 이 회차 가면 바뀌어요.
네네네네네. 어?
직업을 강화한다든지 스킬을 더 강화할 수 있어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게임은 준비를 꽤 해놨어요.
아. 아, 아니, 제가 궁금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은 이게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면은
아,
음.
중간에 이제 못 깼던 퀘스트 있잖아요. 그 퀘스트가 자동으로 이제 스킵이 돼버려요.
음.
완료가 돼버리거나
어, 맞아요.
음, 맞아, 맞아.
예, 예.
이 타임이 지났습니다. 못 깨요. 약간 이런 식으로 알려주기도 하고, 그래서 그 부분은 아쉬워서 이 부분은 아, 다시 하려면은 다회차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바뀌는 부분까지 있다고 하시니까
아.
음.
어, 다회차 해볼 만한 용기를 좀 얻었습니다.
어, 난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 왜 이렇게 그 개미털기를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앞부분에서?
<laughs> <laughs> 그게 약간 디렉터의 고집 내지는 약간 철학인 것 같아요.
나도 왜냐면 저도 저조차도 게임 재밌긴 한데 아 좀 지치는데 아 너무 힘
네, 맞아.
음,
체력적으로 그러니까 어,
나도 그랬어요.
맞아.
어, 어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아 그만할까 이런 생각이 자꾸 들, 들었었거든요.
어. 퀘스트 하나 따라가면서 한 삼십 분 걸리면 아 잠깐 이거는 아닌데 이 생각이 들, 드는 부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뒤에 준비된 것들이 있기는 있다.
그리고 제가 워리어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뒤지게 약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잘못해서 막 사이클롭스랑 그 저 고릴라 두 마리 나오고 막 이러면은 거기서 계속 한 몇 시간을 <laughs> 걔네랑 싸워야 돼요. 죽으면 또 피 줄어들어가지고 마을 갔다 와야 되잖아. 와, 그런 것들도 그렇고 좀 힘든 게 분명 있긴 했어요.
뒤에 가면 용 관련 무기가 그냥 구매해서 쓸 수 있어요. 그 어떤 자, 그게 재료가 있고 그 재료로 누군가한테 그냥 살 수 있거든요.
음,
그리고 그걸 강화하면 워리어가 진짜 제대로 된 딜이 나올 거예요.
어,
그때는 정말 뽕맛이 느껴지는 그런 딜을 뒤에 볼 수 있게 그냥 아예 판매를 해요.
음,
최, 최강 아이템을 그냥 판매를 해요.
음,
그리고 그 아이템을 강화하면 그걸 또 용 강화를 또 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음,
그리고 나서 다회차 가면 또 바뀌고.
어.
그러니까 계속해서 강해질 수 있는 시스템이 준비는 돼 있는 거죠.
와,
그래서 보니까, 어, 맞아, 맞아.
이게 너무 원감성이다.
<laughs>
근데 이게 또 한 직업만 하라고 만든 게임이 아닌 것 같아.
아, 맞아요.
중간중간에 막 도적템 엄청 좋은 거 하나 먹으면은 요걸로 그냥 도적 한번 했다가, 도적이래.
음,
그 뭐죠?
시프.
어, 시프 한번 했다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어.
어쨌든 이런 도그마 투 뒤에 준비된 거라든지 아니면 앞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던 부분들 전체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어, 뭐 다양한 얘기들을 댓글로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긴 하는데 <laughs> 약간 무섭긴 하네요. 예. 어쨌든 유저들끼리 싸우지 않는 선에서 다양한 의견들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